이철 작가 순수와 사유를 그리다. 프롤로그. 개의 눈에서 찾은 인간의 순수 그리고 존재의 사유. 개의 눈 속에 인간의 순수함이 있습니다. 이철 작가님은 개를 단순한 동물이 아닌 우리 내면의 순수함과 자유를 비추는 거울로 삼아 깊은 성찰을 이어오고 계십니다. 지난 개인전 추억 사유전 견 대전에서부터 시월에 열리는 제사 회 차리 사유전 네 번째 CHARLIE'S Design Thinking Exhibition 이천이십오에 이르기까지 작가님은 인간과 동물, 자연과 삶의 경계를 넘나들며 자유란 무엇인가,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와 같은 근원적인 질문들을 작품을 통해 던지고 계세요. 이철 작가님의 작품 세계를 엿보다. 전시에 담긴 특별한 의미 개를 통해 사유하는 인간 존재 추억 사유전 견 대전 전시 제목이 참 인상적이었죠. 작가님께서는 개라는 주제를 통해 관람객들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으셨을까요? 작가님은 인간의 순수성을 개의 눈에서 본다고 말씀하셨어요. 개가 우리 인간의 순수함을 상징하며 그 눈빛에서 위로와 청량감을 느낀다고 하십니다. 특히 작품 속 개들에게 목줄을 채우지 않는 이유가 개들의 자유를 그려주고 싶었다는 바람에서 비롯되었다니, 작가님께서 생각하는 자유는 바로 인위적이지 않은 무위자연의 상태에서 피어나는 본질적인 것이 아닐까 싶어요. 추억과 사유에 담긴 철학적 여정. 전시 제목의 추억과 사유는 작가님의 작품 세계를 관통하는 중요한 키워드인 것 같아요. 작가님께 추억은 단순히 과거의 기억을 넘어 현재 우리의 삶을 이해하고 미래를 그리는 데 필요한 성찰의 시간이겠죠. 그리고 사유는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모든 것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 본질적인 의미를 찾아가는 작가님만의 방식이 담겨 있는 듯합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인간 존재에 대한 근원적인 질문으로 이어지고요. 꿈의 친구 시련, 시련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 작가님의 대표작 꿈의 친구 시련, A Friend in a Dream a Test는 제목부터 마음을 울립니다. 메마른 대지 위에 홀로 선 개와 바오밥 나무의 모습에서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으셨을까요? 작가님은 시련은 반드시 꿈과 함께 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시련이 고통이 아닌 성장으로 바뀔 수 있는 건 바로 꿈이라는 에너지가 있기 때문이라고요. 작품 속 개는 현실의 반려동물이 아니라 인간의 또 다른 자아이자 내면의 화신처럼 등장하며 작가님의 모든 그림은 결국 내 자화상이라는 고백처럼 작품을 통해 자신의 슬픔을 드러내고 치유하는 과정을 보여주신답니다. 색채와 꿈의 공간 자유의 시각 언어. 작가님께서는 아크릴 물감으로 강렬하면서도 부드러운 색감을 만드시는데 그 색감은 현실보다 꿈속의 기억처럼 환상적이에요. 작가님께 꿈은 단순한 상상을 넘어 현실을 살아가게 하는 에너지이자 예술의 근원이라고 해요. 인생의 에너지는 꿈과 사랑입니다.
그 두 가지가 함께할 때 인간은 비로소 풍요로워집니다. 라는 말씀에서 꿈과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인간과 동물의 평등, 그리고 존재의 본질. 작가님의 작품 속에서는 개가 왜 상 밑에서 밥을 먹고 인간은 상 위에서 먹어야 하는가? 라는 철학적인 질문이 녹아 있습니다. 이는 존재의 평등과 자유의 본질에 대한 물음이겠죠. 작가님께 개는 인간과 동등한 영혼을 지닌 존재이며 개 눈동자를 보면 사람의 눈동자와 다르지 않아요. 그 속에 인간의 감정이 그대로 비춰집니다. 라고 하시면서 관객들이 개가 아니라 사람을 보는 느낌을 받는다면 충분하다고 하신답니다. 변화와 자유, 예술이라는 끝나지 않는 항해. 작가님께서는 인생의 가치는 변화와 자유라고 하시며 도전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개 작가라는 규정에도 갇히고 싶지 않다고 하시며 자유롭게 그리고 싶은 것을 그리는 것이 나다운 길이라고 말씀하시는 모습에서 진정한 예술가의 면모가 느껴져요. 예술은 인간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무한한 바다 위에서 자유롭게 헤엄치게 만드는 힘이라는 작가님의 마지막 말씀에서 예술에 대한 순수한 열정과 본질적인 철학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사유전 네 번째 CHARLIE'S DESIGN THINKING Exhibition 이천이십오를 통해 작가님의 작품 속에서 개, 물고기, 바다, 마을 풍경 등 생명과 사물이 은유적으로 공존하며 생각하는 회화의 과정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특히 커피, 개, 컵에서는 고요한 순간 속 내면적 시선을, 거칠한 해안에서는 인간의 삶과 공간의 연결성을 따뜻한 색감으로 표현했다고 하니 정말 기대됩니다. 이철 작가님의 회화는 단순한 시각적 이미지가 아닌 느낌으로 생각하게 하는 그림이라고 합니다. 이번 전시는 회화와 드로잉, 사유적 상상력이 어우러진 하나의 철학적 여정이 함께합니다. 전시 정보. 전시명 사유전 네 번째 CHARLIE'S DESIGN THINKING Exhibition 이천이십오. 작가 이철. 전시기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 수요일부터 시월 칠일 화요일까지. 전시 장소 갤러리 루벤, 서울특별시 종로구 인사동 오길 십사. 중앙대학교 공예학과 졸업, 홍익대학교 산업미술대학원 시각디자인과 석사. 이철 작가님의 작품은 개를 통해 인간을 말하고 자유를 통해 존재를 묻는 깊은 사유의 여정인 것 같아요. 그의 작품 속 개들은 눈빛으로 철학을 말하고 침묵으로 우리에게 따뜻한 위로를 건넵니다. 시련의 친구는 꿈이다라는 작가님의 메시지는 결국 우리 모두에게 건네는 따뜻한 위로이자 흔들리지 않는 예술가의 신념이 아닐까요? 그의 사유하는 회화와 느낌으로 말하는 그림을 통해 일상의 한 장면 속에서도 예술적 철학이 존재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철 작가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예술의 흐름을 함께 이어가 주세요. 구독자님 한 번의 클릭이 예술을 잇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